이십이조 팔천억 원의 국채를 발행하거든요.
예.
이번에 이거 일 인당 오천백만 명으로 나누면 사십오만 원 된다는 거예요.
예.
공짜 점심은 없다는 게 지금 조삼모사예요. 조삼모사. 그리고 왼쪽에 있는 주머니에 있는 돈을 오른쪽으로 옮기는 거랑 같은 건데 생생은 누가 내냐?
그러네요. 예.
이 주머니에 있는 돈을 이쪽으로 옮겨준 이재명 정권이 내는 거죠.
예. 뭐 호텔 경제학을 얘기하셨던 분이시니까 예, 예.
그러니까 네네네. 음.
아무래도 예. 어, 저는 굉장히 걱정되는 게 이거예요. 어, 지금 이재명 정권이 하고 있는 이런 어, 이 사고, 어떻게 보면은 정책적인 중심들에 보면은 어, 이런 사회 경제적 민주주의를 많이 강조를 하는데 그 일환으로 지금 어, 다음 주부터 민생지원금 주잖아요. 이제 어, 이제 지원하게 되잖아요.
네.
근데 오늘 세계일보에서 이런 기사를 썼어요. 민생지원금 주고 연말정산으로 걷어간다면 하면서 신용카드 소득공제가 사실 올해 끝나거든요.
네네.
다시 이거를 연장할 것이냐 말 것이냐 아직 결정을 안 했어요.
예.
근데 민생지원금 일 인당 예를 들어서 십오만 원에서 뭐 얼마 주고선 직장인들은 이거 연말정산 받아야 되는데 신용카드 만약에 혜택을 없앤다?
네.
어? 이거 뭐 어떻게 되는 거지? 그럼 이것까지도 그럼 또 연장? 근데 우리나라 재정은 이런 상황이 계속 벌어질 수 있거든요.
예, 이게 경제학에서요.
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어떤 얘기요?
There's no free lunch.
아, 그렇죠. 공짜 점심은 없다는 거죠?
공짜 점심은 없다. 공짜 점심은 없다는 게 사실 모든 일에는 공짜가 있을 수가 없어요.
예.
아, 갑자기 생각나는 말이 있는데 김현철 그 와이에스 재단, 예, 이 그 소장님이 책을 썼는데 인생은 정비공이에요.
김현철 소장이요. 예, 예.
제목이.
아, 맞아요.
어? 인생은 아, 정비공이라고 해서 정답은 없다.
정. 정답은 예. 예. 비.
비밀은 없다.
예.
공짜는 없다.
하하하.
그래서 앞 글자를 떠서 정비공이라고 썼는데 공짜는 없는 거거든요.
야. 공짜는 없죠.
지금 민생소비 쿠폰 뭐 사십, 십오만 원에서 오십오만 원까지 준다고 했는데 조정훈 의원이 뭐라고 지적했냐면 소비 쿠폰 십오만 원 나눠 갖고 세금 사십오만 원 더 내자는 것이다.
예. 뭐라고 했어요? 네.
이거 결국에는.
예?
아니, 본인 분석을 해보니 이거 결국엔 국채 발행해갖고 재원 마련하잖아요.
예. 예.
그럼 그 국채 누가 갚아야 됩니까? 우리 국민 한 분 한 분이 갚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세금으로 내잖아요. 예.
지금 이천이십, 예를 들어 오늘이 이천이십오 년이잖아요.
네.
이천이십오 년에 태어나는 신생아가 태어나면서부터 국가 부채를 얼마 갖고 태어난 줄 아세요?
예. 얼마예요?
팔천만 원 갖고 태어나요.
태어나자마자 팔천만 원 빚이 있다고요?
그러니까요.
나는 뱃속에 있었는데?
<laughs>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지금 국가 부채가 천조 됐잖아요.
네.
그럼 이 천조는 누가 갚아야 되는 겁니까? 우리가 갚아야 되는 거예요.
예.
사실 그러면 이런 문제를 지적할 때, 야, 미국은 국가 부채가 뭐 수경이고 일본도 뭐 수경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국제 경제에 대한 이해가 전혀 불 그 저 이해가 없는 사람들이 하는 얘기예요.
엄청나게 많은데. 예. 그래요?
왜냐하면 일본은요, 나라는 가난해도 국민은 부자라고 해갖고 일본 국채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다 일본 사람들이에요.
예.
일본 사람들이 일본 국채를 갖고 있는 거예요.
어.
나라 빚 부담을 그냥 갖고 있는 거고.
아.
미국의 국채는 누가 갖고 있는지 아세요?
누가요?
중국, 일본, 대만, 우리나라 네 개 나라가 일, 북, 그 미국 국채의 팔십 퍼센트 갖고 있습니다.
오.
이게 그래서 미국 국채, 그럼 미국이 어떻게 버텼느냐? 적자가 엄청나게 많이 나는데 자본수지로 흑자를 낸 거예요.
예.
국채 발행하면은 우리나라, 중국, 일본, 대만이 미국에 엄청나게 무역수지 흑자를 내잖아요.
그렇죠.
그 흑자 낸 돈으로 미국 국채를 산 거예요.
사는 거죠.
그러니까 서로 좋았던 거야.
예.
미국도 좋고 우리나라도 좋고 우리 뭐, 예.
신흥국들도 좋고, 예.
왜냐면 미국에 흑자를 내는 나라들은 달러가 있으니까 이 달러를 갖고 사오는 거 아닙니까?
그럼요. 예. 기축통화국이니까 그게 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지금 그 기축통화국이 가능한 건데 우리나라는 국채가 많아질수록 여하튼 더 발행하기도 힘들어요.
예.
계속 신용도가 떨어지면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때처럼 누가 우리 국채를 사줄 겁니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조정훈 의원 분석을 보면 십오만 원씩 나눠갖고 사십오만 원씩 더 내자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십이조 팔천억 원의 국채를 발행하거든요.
야. 예.
이번에 이거 일 인당 오천백만 명으로 나누면 사십오만 원 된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십오만 원 받지만 사십오만 원은 또 아니 그러니까 점, 공짜 점심은 없다는 게 지금 조삼모사예요. 조삼모사. 그리고 왼쪽에 있는 주머니에 있는 돈을 오른쪽으로 옮기는 거랑 같은 건데 생색은 누가 내냐?
그러네요. 예.
이 주머니에 있는 돈을 이쪽으로 옮겨준 이재명 정권이 내는 거죠.
예. 뭐 호텔 경제학을 얘기하셨던 분이시니까 예, 예.
그러니까 네네네. 음.
아무래도 예. 어, 이런 기사를 봤는데 굉장히 충격적이었어요. 앞서 말씀드렸던 그런 포퓰리즘적인 그런 상황들, 사회경제적 민주주의의 대표적인 정책들이거든요. 근데 이것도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놀아도 백구십팔만 원 받는데 일하면 손해 아니에요? 백수 아들한테 일 직장을 가져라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아니 뭐 놀아도 백구십팔만 원 받는데요 아빠? 지금 이 그러니까 원래 백수로 지내다가 뒤늦게 회사에 다니던 아들이 아르바이트만 해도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다 이렇게 해서 다시 백수가 됐습니다. 저보다 한 살 많은 언니도 실업급여를 받더니 이제는 일하기가 무섭다고 합니다. 실업급여를 이렇게 많이 주는데 누가 일하려고 하겠습니까? 이게 지난달 이십 일 국민신문고에 올라왔던 민원인의 하소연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이 굉장히 똑똑한 거예요, 사실.
자, 이번에 소상공인 부채 탕감한다 그랬잖아요.
네.
칠 년 이상 연체됐던 금액 오천만 원.
예.
그것에 대해서는 다 탕감해 준다 그랬잖아요. 그럼 그때 바로 나온 얘기가 모럴 해저드, 도덕적 해이죠.
그렇죠?
그럼 그동안 연체를 하지 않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했던 사람들은 무엇이 되는가?
네.
이 부분, 그런 부작용이 나오는 거고, 지금도 이렇게 실업급여, 이게 실업급여 물론 사회 안전망을 마련하는 건 중요하죠.
그렇죠. 아, 그건 당연히요.
그건 사회 안전망을 만들어야 되지만 이게 근로의욕 상실이 이루어지 연결되도록 해서는 안 되는 거거든요.
예. 예.
그럼 적어도 최저임금을 받는 사람과 실업급여를 받는 사람과는 격차가 있어야 됩니다.
그렇죠.
근데 실업급여가 워낙 높아지다 보니까 어 이게 뭐 일하나 실업급여 받으나 놀면서도 구직활동 몇 번만 증명하면 되는데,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쌓이고 쌓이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맞아요. 예.
베네수엘라 되는 거죠.
예, 맞아요.
제가 어제 케이비에스 방송 보니까 재밌는 프로그램이 있더라고요. 셀럽 병사의 비밀.
비밀.
예, 그 어제 했는데 재방송인지 모르겠습니다만 김우중 회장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예, 예, 예.
대우그룹 김우중 회장. 그, 그분이 이제 마지막엔 뭐 알츠하이머도 앓고 뭐 이런 그 뇌 쪽에 질환도 있고 해갖고 건강 얘기도 하지만 그분이 과거에 어떤 일을 했었는지 뭐 이런 얘기를 쭉 풀어가는데,
예, 건강 얘기를. 예, 그게 나왔었군요. 예, 예.
굉장히 재밌게 본 게 천구백팔십사 년에 대학생 백 명과의 대화가 있더라고요.
예.
김우중 회장이 그때 한 얘기가, 뭐 그때 한 얘기가 우리나라 뭐 있냐, 자원 하나도 없다.
오, 예. 근데 뭐 스타였죠, 뭐 대학생들이 어떻게 보면.
결국에 가진 거는 근면성실한 국민밖에 없다.
예.
이 사람들 열심히 일을 하게 할 수 있는 환경 만드는 게 우리나라 잘 되는 거다.
그렇죠.
결국에는 그런 그 헌신과 노력으로 지금의 선진국을 만든 거잖아요.
예.
그럼 그, 근데 지금 우리가 뭐 선진국 문턱에 왔다 또는 선진국이 됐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우리가 지금 선진국 문턱 또는 선진국 하단에 와 있는 게 우리의 목표는 아니잖아요.
예. 그렇죠. 선진국이 되는 거죠.
선진국 자리를 계속 높여놔서 그걸 후세에게 계속 물려주는 게 우리의 목표인데, 오히려 지금의 모든 정책들이 우리가 어렵게 이루어낸 성과도를 갉아먹게 하는 거 아니냐, 이런 그 정책들이 나오면은 대한민국 어디로 가겠습니까?
그럼요. 그럼요. 아하. 예.
저는 그래서 아까 얘기한 뭐 조국혁신당이 우리 대한민국의 정치를 어떻게 바꿀지 모른다 이 얘기도 했지만, 이런 그 반시장적인 정책들 그리고 어 반기업적인 정책들, 이런 게 나올수록 우리나라의 경쟁력 떨어질 수밖에 없다.
예. 예. 네. 그러네요. 고용보험 실업급여 개정 적립금이요. 공적자금기금 차입액 칠 점 칠조를 제외한 수치를 봤더니 이천이십삼 년에 마이너스 삼 점 팔구조 원, 이천이십사 년에 마이너스 사조 천이백억 원, 이렇게 계속 적자가 늘어나고 있어요. 반면에 실업급여 지출 액수는 어떻게 됐냐? 이천이십삼 년에 십사조 원 삼, 십사조 삼천사백억 원에서 이천이십사 년에 십오조 천칠백억 원으로 지금 늘 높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들. 이게 이제 뭐 그런데 정부가 그래 실업급여 제도 개선을 좀 해야 되는 것 아니냐라는 의견이 있는데 정부는 그게 아니에요. 전혀요. 국정기획위원회, 이번 정권에 어떻게 보면 국정기획을 총괄하게 되는 그런 기획위원회에서 뭐라 그랬냐? 어, 이게 제도 정비, 수급 자격 요건 강화 등의 대책 담기지 않았었대요. 오히려 주 열다섯 시간 미만 초단시간 근로자에게 고용보험 확대 적용, 육십오 세 이상 고령층 대상 실업급여 확대 적용 등 수혜 범위 확대 정책만 포함이 됐다는 그런 기사도 나와 있을 정도예요.
근데 지금 이 실업과 실업급여 관련해 갖고는요, 관리도 지금 제대로 잘 안 되고 있어서 정말 모럴 해저드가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하. 예.
예를 들어서 뭐 아주 극단적인 경우에 제가 이런 얘기도 많이 들었어요. 내가 회사를 한 삼 개월, 육 개월 다니다가 이제 회사를 그만둬요.
네.
그러면 원래 자진퇴사는 실업급여 대상이 안 되거든요.
원래 실업급여 안 줘야 돼요.
그런데 실업급여를 받는 금액이 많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좀 규모가 작은 회사겠죠.
예.
사장님, 저 그 실업급여를 신청하기 위해서 좀 이렇게 저 이게 정리해고든 뭐 그 사업상의 이유로 퇴사를 하게 됐다.
받을 수 있게 좀 이거 좀 해주세요. 예.
이렇게 하면 그 증명해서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러면 그 회사의 실업급여, 어, 고용보험료가 조금 올라가거든요.
그렇죠.
올라가는 건 조금이에요.
그렇죠.
근데 이 사람이 받는 금액은 많아.
예.
그러니까 이 사람이 받는 금액 예를 들어 백구십팔만 원 받는다.
예.
한 삼십만 원 사장님 갖다 드리는 거야.
아.
그러면 사장님은 실업급여 올라가는 금액이 한 뭐 한 사, 오천 원 될 거예요.
예. 어.
그럼 이분은 삼십만 원 받고 사, 오천 원 그 실업급여 더 내는 거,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아주 극단적인 예가 될 수도 있겠지만, 근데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극단적인 사례지만, 예. 그렇죠.
그래서 실제로 퇴사하는 거 실업급여를 받기 위하도록 그 또 조그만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인간적 정분이 있는 거 아닙니까? 뭐 회사 뭐 그만둔다고 하는데 이렇게 좀 정도 들었으니까 아 그래 알았다, 너 육 개월이라도 받아라, 이런 식으로 그냥 일종의 가라 가라 뭐 그 증명서를 떼어주는 거죠.
그렇죠. 예. 증명서 같은 걸 만들어주죠. 예.
주죠. 그러면 그 부담은 누구에게 가는 줄 아세요?
뭐 국민한테 가는 거지 우리가.
열심히 일하면서 실업급여를 한 번도 받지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삼십 년 계속 회사 다니다가 한 번도 쉬지 않는다?
그렇죠. 예.
그럼 실업급여, 그 고용보험은 계속 가입했지만 실업급여는 한 번도 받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예. 아.
선량한 사람들.
예.
선량한 사람들은 자기는 그동안 많이 내고도 하나도 받지 못하고 그렇게 그걸 제도를 악용해 갖고 받는 사람들은 조금 내고 많이 받는 거거든요.
아. 많이 받고 실업급여 못 받았죠, 정 대변인은.
물 그렇죠. <laughs> 저는 저는 사-, 자진사퇴, 자진퇴사를 했기 때문에 실업급여라는 걸 받아본 적이 없죠.
<laughs> 그러니까 <laughs> 받을 수가 없죠. 예. <laughs>
그러니까 이러한, 이런 사람이 지난 이십오 년간 제가 실업급여 많이 냈을 거 아닙니까?
네. 많이 냈죠, 고용보험을.
한 번도 받은 적은 없는 거죠.
예. <laughs>